한 과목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자, 요번에 여러분들 준비하셔야 될 이런 부분들은요. 여러분들 교재 보시면은요. 이 목차편에 보시면 이 교재의 특성이 1장부터 시작해 가지고 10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목이 보시면은요. 제목이 여러분들 보시면 뭐로 되어 있냐면요. 여러분들 잘 보셔야 돼요. 전기 이론이 아니라, 전기 이론이 아닙니다. 전기 이론이 아니라 과목이 전기 일반이라고 되어 있어요. 전기 이론과 전기 일반은요, 성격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그런 그 성격, 달라진 성격을 여러분들이 전체적으로 포함해서 어떻게 준비를 철저히 하시냐에 따라서 점수를 남들보다 다만 1점이라도 더 올릴 수 있는 그런 과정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 보시면요, 전기 이론이라고 만약에 여러분들 시험에 커리큘럼에 딱 튀어나오면 이건 말 그대로 우리 회로 이론이라고 되어 있는 그런 부분들, 그 다음에 자기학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일부분이 조금 들어가 있습니다. 아주 조금. 그래서 거의 주를 이루는 것이 우리 회로 이론과 자기학을 합해서 전기 이론인데, 그 중에서도 주를 이루는 것이 우리 회로 이론 파트입니다. 근데 제목이 이렇게 바뀌었어요. 전기 일반이라고 이렇게 바뀌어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물론 여기서 주를 이루는 것은 여러분들 전기 이론이라고 되어 있는 회로 이론이에요. 이게 이제 회로 이론이거든요. 회로 이론이 주를 이룹니다. 그리고 여기에 여러분들 여기에 따로 표시는 안 돼 있지만 자기학이라는 부분이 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기학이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전기기기라는 부분도 일정 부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요건 뭐가 되죠? 우리 알파예요. 원래 시험 문제는 여기까지 나오면 끝인데 플러스 알파로 간다. 알파로 요런 부분들이 우리 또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느 파트냐면요, 여러분들 논리 부분도 우리가 플러스 알파 쪽에 들어간다. 이제 그런 여러분들 이제 맥락에서 이 책에 대한 성격이 1장부터 10장까지 나눠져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좀 하시면서요. 단원 나갈 때마다 제가 중요한 포인트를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주를 이루는 것은 어디가 주가 되는 거냐면 이 두 과목이 주다. 그 중에서도 회로 이론, 요 과목의 주가 되지만 우리가 이렇게 플러스 알파 되어 있는 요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신경을 좀 많이 써주셔야 전체적에서 점수를 좀 고득점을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밑바탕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면서, 자, 본 수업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보시면, 자, 맨 처음에 1장으로 돼 있어가지고 뭐라고 하냐면요, 직류회로라고 되어 있습니다. 1장 직류회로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거예요. 여기서 시험 문제가 튀어나오면 여러분들 틀리시면 안 됩니다. 직류회로는 그렇게 어려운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누구나 다 맞을 수 있는 시험 중에 하나가 여기에요. 그러니까 이 단원에서 나오는 시험 문제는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맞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아할 것도 아니고, 여기는 남들하고 평균으로 간다. 여기도 틀린 사람들은 남들보다 앞서는 게 아니라 뒤지는 쪽에 처하는 거다. 일단 무조건 맞고 봐야 되는 부분이 여기 나오는 직류 파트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은요, 맨 처음에 나와 있는 것이요, 전류라고 나와 있습니다. 전류.
가장 기본적인 것이 전류거든요. 자, 그럼 전류에서 우리 전류에 대한 기준을 이렇게 잡아놨어요. 우리 정의라고 보시면 됩니다. I는 우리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T분의 Q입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I는 T분의 Q예요. 그러면은 Q라는 것은 전기량이거든요. 전기량입니다. 전기량이 이동을 해서 전류가 발생하는 것인데 T라고 돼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뭐라고 하냐면 우리 크기는 1초라고 돼 있지만 이걸 일반적으로 하면 단위 시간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만큼 시간 동안에 전기량이 이만큼 이동했을 때 그 내용을 뭐라 한다 우리가? 전류를 하자고 정의를 하는 거예요. 요거 식 외워놓으셔야 돼요. I는 뭐라 한다? T분의 Q라 한다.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Q를 구한다. 여기서. 그럼 당연한 거죠. Q는 전류에다가 우리 뭐 곱한 거죠? 시간을 곱한 거죠. 이때 시간은 우리가 시간이라고 해서 1시간, 2시간, 3시간 이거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이때 T는요, 우리가 뭘 나타내냐면 세컨를 나타냅니다. 여기서의 시간은 초를 나타내는 시간을 뜻한다. 그렇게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단위가 뭐라고 되어 있나요? T초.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5분 동안, 이런 5분이라는 시간이 주어지면은 우리 I는 T에다 5를 집어넣는 것이에요. 5분이니까 5분은 몇 초가 되는 거죠? 1분에 60초니까 곱하기 60을 해서 Q를 나눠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런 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5분은 5로 나누는 것이 아니라 5 곱하기 60을 해서 나눈다. 우리 기준은 뭐로 간다? 전부 다요. 이렇게 초가 기준이 된다. 그것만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맨 처음에 나와있는 전류 I는 T분의 Q라 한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소문자로 써 있는 게 있네요. 우리 보편적으로 교류에서 우리 I는 T분의 Q라는 것을 가지고 나타냈는데 보편적으로 이렇게요. 자, 그러면 여기 주어진 이 형태 요거를 가지고 여러분들 시험 문제 어떤 계산 문제가 튀어나올 수 있겠다. 자, 이 식에서 여러분들 뭘 구하는 거냐면요. 요걸 구하는 거예요. I는 dt분의 d에다가 q잖아요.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나와 있는 이 식은 여러분들 주어진 dt분의 d라는 것은 뭐를 뜻하는 거냐면 미분을 뜻해요. 미분. 여러분들 오, 나 미분 못하는데 그러시지 말고요. 기본적인 것밖에 안 나옵니다. 우리 시험에는 기본적인 미분이니까 몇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아주 어려운 미분 생각하시지 말고요. 자, 그러면은 이 식은 지금 뭐냐면요. Q를 뭐 한 거죠? 미분한 것이 바로 뭐가 되는 거죠? 전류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는 전류를 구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Q를 구하라고 시험 문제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미분되어 있는 걸 없애야 되잖아요. 그죠? 없애려면 여기다가 우리 뭘 취해야 되냐면 이렇게 적분을 취하면 이 적분과 미분은 뭐가 되는 거죠? 없어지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원하고자 하는 식 Q는 어떤 식이 나오냐면요. 전류를 뭐 했더니 0초에서 뭐 몇 초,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할까요? 우리 요 부분을 이렇게 가자고요. 자, 이렇게 해놓고 몇 초인지 모르니까 T초 동안에 0초에서 T초 동안에 흐른 전류를 갖다가 우리 뭐 해놓고 적분을 해서 우리 뭐를 구한다고 여기요?
Q를 구하라. 이렇게 하면 하나 기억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게 오히려 시험 문제가 더 튀어나올 수 있겠다. 요건 전류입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좀 표시가 잘 안 됐는데 이렇게 보시면 편하겠죠. 전류를 뭐 하게 되면 적분을 하게 되면 뭐가 된다? Q, 전하량이 된다. 이런 것들 하나 기억을 좀 해 놓으셨으면 좋겠어요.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중요한 수식입니다. 두 개의 식이 꼭 좀 해주십시오. 자, 그러면 여기서 하나 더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요. 단위에 대한 걸 한번 신경 써보자고요. 단위. 단위가 어떻게 되냐? 우리 I는 뭐라고 돼 있죠? T분의 Q잖아요. 단위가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Q에 단위는 전기량의 단위는 우리가 C라고 써서 읽을 때는 쿨롱이라고 씁니다. 쿨롱. T의 단위는 아까 뭐라고 한다 그랬죠? 우리 세컨라고 한다 그랬죠? 이렇게 읽어요. 그럼 결국 C를 S로 나눈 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두 개의 단위는 뭐냐면 쿨롱 per second라고 이렇게 있어요. 여기 교재 나와 있는 요겁니다. 쿨롱 per second죠. 근데 우리 일반적으로 전류의 단위는 전류가 얼만큼 흘렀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쿨롱 per second만큼 흘렀습니다. 이런 얘기 안 해요. 몇 암페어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쿨롱 per second하고 똑같은 단위가 결국 뭐가 된다 우리요? 암페어가 된다. 그래서 두 개는 같은 단위다. 여러분들 시험에 이런 것도 나올 수 있습니다. 다음 중에서 암페어, 전류의 단위와 같은 걸 구하십시오. 그럼 여러분들 뭘 찾으셔야 돼요? 요거 찾으셔야 됩니다. 그런 것도 여러분들 기억하시면서 확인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좀 기억을 해주세요. 이런 분들이요. 자, 요게 이제 맨 처음에 나와 있는 전류하고의 기준에서 튀어나와 있는 것이고요. 자, 우리 두 여기 부분에 이제 정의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용어에 대한 총칙 몇 가지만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 뭐라고 되냐면 우리 전압 V라고 되어 있습니다. V. V는 Q분의 뭐라고 되어 있나요? W라고 되어 있나요? Q분의 W. Q는 좀 아까 얘기했죠. Q는 단위가 뭐였나요? 쿨롱이었습니다. W, 요거는 저 보시면 자, 요거에 대한 정의를 한번 잠깐 짚고 넘어가 볼게요. 자, 정의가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자, 우리 밑에 있는 정의를 한번 볼까요? 자, 봅시다. 1쿨롱에 뭐가 돼요? 전기량이 이동해서 1줄을 일을 했을 때 전위차. 우리 전위차란 말도 많이 쓰는데, 그냥 전위차란 말을 쓰면 우리는 그냥 편하게 전압 이렇게 됩니다. 원래는 개념상으로는 틀린 건데, 여러분들 시험 보러 가실 때는 전위차, 전위, 전압 다 똑같은 표현들을 놓고 푸셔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자, 1V를 한다. 이 얘기는 뭐냐면요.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우리 A라는 지점에서 B라는 지점으로 뭐가 이동한다고 그랬죠? 지금요? Q가 이동한다. 전하가 이동합니다. Q. Q쿨롱이라는 전하가 이동을 해요. A라는 점에서 B라는 점으로. 일을 하고 나서 이쪽에서 우리 W줄 이만큼의 우리 뭐를 했다? 일을 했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정의가 그거예요. 그래서 주어져 있는 이때 V는 뭐라고 해놓은 거냐면 이렇게 Q분의 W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그죠? Q쿨롱이 이동을 해서 얼마만큼 일을 했다고요? 여러분들? W 주울만큼의 일을 했다고요. 그겁니다. 전하가 이동을 해서 일을 했다. 근데 일의 단위는 뭐다 우리요? 줄이라고 얘기를 한다. 그래서 여기 주어지시면 이렇게 있잖아. V는 Q분의 W라고 돼 있잖아요.
자, V, 좀 아까 뭐라고 그랬죠? 전위차, 전압이라고 그랬잖아요. 여러분들 가정에 몇 볼트 들어오나요? 전압이? 우리 220볼트 들어오죠. 그럼 여러분들 다 알고 계세요. 그래, 220볼트. 그러니까 우리 전압의 단위는 V라고 쓰고 읽을 때는 뭐라고 했죠? 볼트라고 읽습니다. 볼트. 자, 그러면 다음 중에서 전압과 단위가 같은 것을 구하십시오. 이것도 시험에 이렇게 나올 수 있잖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요걸 기억하셔야 돼요. 아까 요거 단위가 뭐라 한다고 그랬죠? 줄이 한다고 그랬어요. 줄, 요거요. Q. 단위가 뭐였죠? 쿨롱이었잖아요. 그러면 요거는 쿨롱이죠. 그러면 위아래 나눈 거니까 결국 뭐냐면 줄 per 쿨롱 한 것이 바로 뭡니까? 우리요? 뭐하고 똑같은 거예요? 전압 볼트하고 똑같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도 시험 문제 튀어나올 수 있다는 거를 그냥 외우시 말고 이 수식을 좀 보시면서 이 수식 어차피 여러분들 외우고 계셔야 돼요. V는 Q분의 W라고 한다. 그러니까 결국 1쿨롱의 전하량이 이동을 해서 1줄만큼의 일을 했을 때 전압은 몇 볼트가 된다? 우리요? 1볼트가 된다. 이렇게 쓰는 거죠. 그죠? 그게 지금 설명을 해놓은 겁니다. 그런 것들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것이